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자료는요. 성령의 권능, 승리하는 인생의 새로운 차원이라는 제목의 설교 발췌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도행전 삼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맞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성령 받으면 힘이 세진다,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우리 믿음 자체가 음, 어떻게 근본적으로 바뀌는지 그걸 파고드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렇죠. 설교에서 그 변화의 핵심적인 측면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짚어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그 세 가지 변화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로 흥미로웠던 건요. 성령님이 우리를 담대한 도전자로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 설교에 사십 년 동안 성전 문 앞에 앉아있던 사람 이야기 나오잖아요.
네, 나오죠. 베드로랑 요한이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확 달라진 점, 그게 중요해요.
맞아요. 이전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수도 있는데.
그렇죠. 근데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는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으켜 세워야 할 사람이다. 이렇게 봤다는 거죠. 어, 설교에서는 그 앉아있다 또는 성경에 가끔 나오는 엎드러짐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
네네.
그게 그냥 몸 상태가 아니라 뭐랄까 영적인 무기력함, 생명력이 없는 상태를 상징한다고 해석하더라고요. 잠언 같은 데서도 그런 맥락으로 쓰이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선포할 수 있었던 거군요. 와, 이건 진짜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담대함인데요.
네, 바로 그거죠. 그게 성령님이 주시는 첫 번째 변화, 그러니까 관점과 행동을 바꾸는 그런 담대함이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냥 주저앉아 있는 상태에서 벌떡 일어나게 하는 힘.
맞습니다. 죽음 같은 상태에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거죠. 이 담대함은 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약속이랑 연결돼요. 권능 받아서 땅끝까지 증인이 될 거라는 말씀.
아, 땅끝까지.
네. 여기서 땅끝도 그냥 지리적인 끝이 아니라 뭐랄까 영적으로 아주 메마르고 소외된 곳, 진리에 목마른 사람들, 그런 의미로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베드로가 나중에 이방인 고넬료 찾아간 것처럼요.
음, 그렇군요. 안주하지 않고 그렇게 나아가게 하는 힘이군요.
네, 성령님이 그런 도전을 주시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변화 지점은요. 성령님이 우리 삶의 사건들에 참된 의미를 부여하신다는 건데요. 이것도 그 앉은뱅이 사건 후에 바로 나타나죠. 사람들이 막 놀라서 베드로랑 요한 쳐다보니까.
맞아요. 그때 베드로가 딱 잘라서 얘기하잖아요. 왜 우리를 주목하냐? 우리 개인의 능력이나 경건으로 이 사람 걷게 한 거 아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오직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그 이름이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했다고 딱 선포하죠.
아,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오는군요.
네, 바로 성령님이 사건의 해석자 역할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 있잖아요. 성공이든 실패든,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그런 것들을 그냥 내 감정이나 인간적인 관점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더 큰 그림 안에서 그 의미를 깨닫게 도와주신다는 거죠.
네. 아, 약간 렌즈를 바꿔 끼워주시는 거네요.
세상을 또 내 삶을 다르게 보도록.
그렇죠. 의미를 재구성하는 렌즈. 성령님이 그걸 주시는 거죠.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 이름의 구속 권능을 깊이 체험하게 된다는 거. 이건 뭐 베드로를 보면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죠.
아, 정말 그렇죠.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이잖아요.
네, 그랬었죠.
근데 성령 충만 받고 나서는 와, 수천 명 앞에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외치잖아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변화인데요.
이 엄청난 담대함과 확신, 이게 바로 성령 충만에서 온 거고 예수 이름 안에 있는 그 구원과 회복의 능력을 진짜로 체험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에서도 그 이름의 능력을 강조하고요.
그리고 설교에서는 그 예수 이름의 능력이 단순히 병 고치는 거, 그걸 넘어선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더 깊은 의미가 있죠. 예수님이 병 고치신 그 사역 자체가 사실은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처럼 우리 죄와 질고를 대신 짊어지시는 그 구속 사역의 성취였다고 보는 거예요.
아, 치유 자체가 구속의 그름이었군요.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령님은 우리를 성령과 불로 세례받게 하신다고 하잖아요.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네, 불세례. 좀 무섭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음, 이게 말라기 삼 장에 예언된 것처럼 마치 그 금이나 은을 재련하는 불이 불순물을 다 태워 없애듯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나 불순한 것들을 정결하게 하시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아, 정결케 하는 불이군요.
네, 스가랴 십삼 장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죠. 예수님도 내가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아, 그러네요. 그럼 이 불세례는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해야 하는 거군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처럼.
네, 그렇죠. 능동적으로 구해야 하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요. 이 설교 발췌문이 말하는 성령의 권능이라는 게 단순히 어떤 신비한 능력, 초능력 같은 게 아니라 우리 믿음의 본질 자체를 정말 뿌리부터 바꾸는 힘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정리해보면 세 가지였죠.
그렇죠. 첫째는 우리를 담대한 도전자로 만들어서 영적인 땅끝으로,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한 곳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네, 시각과 행동을 바꾸는 담대함,
둘째는 삶의 모든 사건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재해석하도록 도우시고,
의미를 부여하는 해석의 렌즈.
그리고 셋째는 예수 이름의 구속 능력을 깊이 체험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 불의 연단을 통해 우리를 정결하고 담대한 증인으로 세우신다는 것.
맞습니다. 이 세 가지 변화가 결국은 우리 믿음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이끄는 거죠.
단순한 능력의 더하기가 아니라 존재 자체가 변화하는 거예요.
네, 존재의 변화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요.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신앙 여정 안에서 성령님이 주시는 이 정결케 하는 불, 이 연단의 경험을 혹시 어떻게 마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또 어떻게 구하고 계신가요?
음, 생각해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이 질문이 앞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더 깊이 탐색해 나가는 어떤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